자, <clears throat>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11번에 이거 애들 많이 틀렸는데 여기 처음에 2차 방정식이라고 적혀 있잖아. 그러니까 K가 2가 아니다 하고 지나가는 거지, 그지? 그러면 범위 이거 서로 다른 실근이니까 지금 판별식 D 0보다 크다 했을 때 지금 어떻게 돼야 되는 거야? 3분의 2보다 크다 나왔잖아, 판별식 하면. 그래서 그거를 표현할 때 3분의 2보다는 큰데 3분의 2는 2보다는 지금 작은 상태잖아. 그러니까 이걸 표현할 때 답을 갖다 이렇게 쪼갠다고. 이렇게 해서 3분의 2보다는 크고 그리고 K는 2보다는 크고 이런 식으로 적어주셔야 된다라는 거야. 알겠죠? 표현을 저렇게 한다는 거야. 가운데 비어있다라고 표현되어 있을 때. 자, 그 다음에 15번까지 질문할 거 있습니까? 15번, 13번, 15번. 13번을 모르는 거는 이건 곱셈 공식을 모르고 있나 보네. 재민아, 이 곱셈 공식 아니었나 보네. 5차 하는 거 아니었는가 봐.
아니, 5차요. 그 제곱해서.
5차부터는 공식을 만들어내라 그랬잖아. 1번은 맞췄어?
1번이요. 아니요, 아직 안 풀어봤어요. 풀다가 1번은 알맞 2번이 헷갈려요.
이렇게 돼 있으면 전개시키면 알파의 세제곱에 알파 제곱 베타 제곱에 알파 베타에 베타의 세제곱 나오잖아, 1번은. 그럼 얘는 이거랑 이거 먼저 해주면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3 알파 베타에 알파 플러스 베타 하면 되고, 얘는 그냥 제곱한 거고, 제곱한 거니까 1 더하기 1이라서 2. 그럼 얘는 지금 27에다가 빼기 3에다가 3 하고 플러스 2니까 얘는 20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일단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18이더라. 그 다음 5승 만들어내려면 제곱 더하기 제곱도 알아야 되는데, 제곱 더하기 제곱은 이거 제곱한 다음에 2 알파 베타 빼주면 되니까 7이더라. 그래서 저 5승을 만들어내려면 이거를 곱해가지고 필요 없는 걸 없애자고. 자, 이거 하고 이거부터 먼저 계산해서 필요한 거 먼저 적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가적으로 생겨나는 애들은 얘하고 얘하고가 부가적으로 생겨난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요거를 만들어내려면 알파 5제곱, 베타 5제곱의 합은 이 세제곱 한 것들에 하고 제곱한 것들을 곱한 다음에 빼기에 요거 빼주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으로 묶어주면은 알파 플러스 베타로 묶여져 있는 이런 상황이잖아, 그지? 그래서 얘가 아까 전에 18이고 얘는 7이고 얘는 지금 1을 갖다가 제곱한 거니까 어차피 1이고 얘는 지금 3이고 해서 126에다가 3 뺐으니까 123이다. 이렇게 공식 만들어내야 돼. 그 다음 14번 해야 될 사람 있어? 15번이었나? 14번이었나? 누구 있었는데? 15번? 15번? 요런 거는 이제 중학교 문제에서도 종종 나타나는 형태의 문제지. 자, 방정식이 있는데 x의 제곱에다가 4x제곱에다가 ax에 더하기 b인데 a를 잘못 봤다라는 거는 b는 제대로 봤다 이 말이지. 항상 잘못 본 거는 뭘 제대로 봤는지를 봐라. 그러면은 b를 제대로 봤으니까 지금 2차의 계수는 멀쩡히 이렇게 존재하고 b를 제대로 봤으니까 두 근의 곱은 정상적으로 알아낼 수 있다 이 말인 거지. 그래서 두 근의 곱은 4분의 b로 곱이 두 개 곱해주면은 마이너스 3입니다. 해서 b는 지금 마이너스 10 이렇게 구하라는 거고, b를 잘못 보고 풀어가지고 두 근이 이게 나왔다라는 거는 a를 제대로 봤다라는 거니까 이번에는 두 근의 합이 정상적으로 구해질 거다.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4분의 a다 라고 하는 이제 근과 계수의 관계 쓸 건데, 저거는 두 마이너스 1이랑 2란 녀석을 더해주면 1 이렇게 나와서 a는 마이너스 4입니다. 이렇게 된 거지. 그래서 다시 이제 저 집어넣어주면 4x제곱에다가 마이너스의 4x에 마이너스 12는 0이 되는 거니까 x제곱 빼기 x에 빼기 3은 0 뭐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때 뭘 물어봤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또 곱셈 공식 변형으로 요거 제곱한 거에 2알파 베타 빼면 되는 거고, 얘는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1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3 곱했으니까 1 더하기 6이라서 답은 7 뭐 이렇게 계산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16번부터 20번까지.
네, 18번이랑 20번.
18번이랑 20번,
16번.
16번,
19번.
19번. 그럼 17번은 다 잘 했어? 17번 빼고 하면 돼? 자, 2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다라고 해서 우리는 저것만 보면 이제 근계수 관계를 가장 먼저 떠올리는 게 정상이긴 한데, 이번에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랑 베타 제곱 더하기 베타를 두 근으로 가지는 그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만들어 봐라 라고 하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새로운 2차 방정식을 만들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두 근의 합이라고 하는 녀석을 새롭게 구해 가지고 마이너스를 붙여 가지고 x계수에 집어넣고 두 개를 곱하기 한 걸 가지고 상수항에다가 바로 집어넣어 주면 된다 그랬었잖아. 근데 지금 이게 제곱이 보이니까 좀 귀찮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조금 바꿔서 표현을 할 수 있냐면 어차피 저거 두 근이니까 저다가 집어넣어서 2차식의 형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알파 제곱이란 녀석 이항시켜 보면 이렇게 만들 수 있고, 그러면 양변에 알파를 똑같이 더해서 2알파 더하기 5예요. 이렇게 조금은 간단하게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바로 계산해도 상관은 없는데 두 개 더해서 그 근계수 관계 쓰고 해도 되는데 이러면 조금 더 쉽다는 거야. 마찬가지겠죠. 베타도 똑같은 패턴으로 갈 거니까는 2베타 더하기 5 이런 식으로 조금 차수를 낮춰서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럼 이렇게 새롭게 만들어낸 이 녀석들의 합을 찾아보면은 얘는 두 배로 묶어내서 알파 플러스 베타에다가 더하기 10이니까 얘가 지금 그걸 안 했구나. 근계수 관계 알파 플러스 베타는 1일 거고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5. 그러니까 이제 집어넣어서 보겠습니다. 자, 얘가 지금 1, 얘가 지금 마이너스 5니까 여기 1이니까 얘는 12. 합이 지금 12가 됐다. 그럼 곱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제 2알파 플러스 5, 2베타 플러스 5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4알파 베타에 2배랑 5니까 10배, 10배의 알파 플러스 베타 있고 더하기 5, 25다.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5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20이 되고, 여긴 어차피 1이었으니까 플러스 10이 되고 플러스 25가 됐네. 마이너스 10이니까 계산해주면 얘는 15가 됐다. 그래서 합과 곱을 가지고 이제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기를 합에다가는 마이너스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고 곱은 그대로 이렇게 써주시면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는 거라서 A와 B는 이렇게 계산이 되고 두 개 더하랬으니까 답은 3 이렇게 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상태에서 바로 더하고 곱해도 되지만 그러면 조금 귀찮아진다. 그래서 저렇게 차수를 낮추는 방법도 있다 라는 겁니다. 자, 18번에 자, 요건 사실 이제 인수분해 단원에서 많이 봤던 패턴인데 이게 왜 여기에 또 나왔는지에 대한 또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자, 쟤는 일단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란 말이야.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했지? 제일 처음에 차수가 낮은 문자를 하나 선택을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내림차순으로만 정리를 했었지. 근데 얘는 둘 다 차수가 2차니까 한 문자에 대해서만 정리를 하면 된단 말이야. 그래서 x를 갖다가 그냥 내가 문자로 잡아보면 x의 제곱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 x는 여기하고 여기 있으니까 마이너스로 묶어내서 y-1에다가 x 하고 마이너스의 6y 제곱에 플러스의 7y의 k인데, 자, 이전에 인수분해 단원에서 우리가 지금 이거를 했을 때는 대부분의 요런 데에 k 같은 걸 뒀단 말이야. 이 상수항이 항상 인수분해가 된다 그랬거든. 상수항이 항상 인수분해가 돼서 뭔가 두 개의 곱하기예요. 해가지고 이거를 갖다 만들어내 가지고 인수분해를 했었단 말이야. 그래서 지금 얘를 보면 마이너스 y가 나올 거니까는 뭐 2y, 3y 해가지고 어떻게 끼워 맞춰서 해도 돼. 근데 그러려면 조금 이제 머리가 좋아야 되겠지. 잘 끼워 맞춰줘야 되겠지. 이것도 끼워 맞춰보고 저것도 끼워 맞춰보고. 자, 그렇게 푸는 방법도 방법인데 이 출제자는 무슨 의도를 가지고 이렇게 했냐면, 자, 두 1차식의 곱이랬는데 내가 이렇게 전개를 했다는 소리는 x만을 문자로 생각하고 y를 상수로 취급하겠다 이 말인 거지. 그래서 갑자기 뜬금없이 그거 나온다고 생각하는 거야. 뭐냐면 우리 억지로 인수분해하는 거 있었지. 억지로 인수분해하는 거. 우리가 원래 인수분해 안 되는데 실수 범위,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는 거 있었잖아. 그거 어떻게 했었니? 근의 공식을 이용했잖아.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x-알파, x-베타 이런 형태가 됐지. 뭐 우리가 근의 공식으로 해서 뭔가 했을 때 그 두 근이 알파 또는 베타 나왔으니까 그 근을 갖다 집어넣은 거라고. 그럼 그런 것처럼 지금 이걸 생각을 할 거야. 그래서 이 녀석을 가지고 내가 또 근의 공식을 접목을 시켜볼게. 그럼 근의 공식을 접목을 시켜보면 x는 2a분의 마이너스 b의 뿔마루트의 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4ac니까 마이너스 해가지고 6y 제곱 마이너스 7k 마이너스 7y k까지 뭔가 이런 형태로 나왔겠지.
판별식 쓴 거야, 그지? 자, 그러면은 내가 x 이렇게 나왔으니까 식 자체를 써주려면 인수분해를 억지로 이제 그 인수분해 방법을 보자면 빼기에 2분의 y 빼기 1에다가 플러스 해가지고 이거 한 놈하고 x 마이너스의 2분의 y 마이너스 1에 빼기에 루트 이거 한 놈하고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게 정상이겠지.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딱 두 1차식의 곱이 아니지. 뭐 루트도 나오고 막 이리 돼버리면 너무 복잡하잖아. 그래서 여기서는 뭘 요구하냐면 여기 보이는 이 루트 부분이 없어지도록 해주세요 라는 소리인 거야. 루트 부분이 없어지도록 해주세요. 그럼 루트 부분이 없어지려면은 결국에 여기는 숫자가 아니다 보니까는 얘네가 제곱수가 아니고 뭐가 돼야 돼? 이 루트가 벗겨지려면 이 안에가 완전 제곱식이 돼야 되는 거지. 그러면 결국에 이 안에 있는 녀석의 정체는 사실은 판별식이잖아. 판별식. 요거를 갖다가 상수라고 생각을 하고 상수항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판별식을 쓴 건데 그 판별식이 뭐가 돼버리면 얘네가 완전 제곱식이 돼버리면 예쁘게 이 루트가 벗겨지면서 1차식 되겠지. 왜? 여기 제곱인 애들이니까, 그지? 그래서 그게 되면서 계산되면서 루트 딱 벗겨지고 안에 거 딱 계산되면은 이제 뭔가 y에 대한 1차식으로 딱 예쁘게 나오겠지. 그래서 얘가 두 1차식의 곱이 됐다라는 거야. 자, 패턴은 뭔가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결론을 내볼게. 판별식이었던 얘가 완전 제곱식이 된대. 그런데 저 판별식이라는 녀석 좀 전개 좀 시켜주시면 24y제곱에다가 y제곱 더해서 25y제곱 나오고요. 자, 그 다음 마이너스 2y인데 마이너스 28이니까는 마이너스 30y 나오고요. 그 다음에 1에다가 마이너스 4k 이렇게 나올 거란 말이야. 그지? 뭐 잘못 상관없지? 네. 자, 그랬을 때 여기를 봤을 때 이 녀석 자체가 뭐가 돼줘야 된다고? 완전 제곱식이 돼줘야 돼. 근데 우리가 이런 2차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무슨 조건이 필요한데? 2차식이 완전 제곱식 되고 싶어요. 방정식 버전으로 봤을 때 무슨 근을 가진다? 중근을 가져요. 또 했던 거잖아요. 그럼 중근을 가지려면 뭐 해야 되는데? 또 판별식 하는 거지. 그래서 이 녀석이 또 판별식 보는 거지. 그래서 요거 판별식을 내가 이 D라고 한다면 이거는 그냥 D prime이라고 부를게. 그냥 4분의 D prime 하면 되겠네. 그래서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제로가 돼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완전 제곱식이 돼버리면서 이 루트가 벗겨지더라. 그래서 1차식이 돼버리더라 라는 거야. 그럼 이제 계산해주면 225고 빼기 25에다가 1 빼기 4k인데 얘 양변을 25로 나눠주면은 얘 얼마야? 9가 되나? 그러면 9 마이너스 1에 플러스 4k가 0이니까 4k가 8 넘어서 마이너스 8. 따라서 k는 마이너스 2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뭔가 거창하긴 한데 사실 여기서 잘 여러분들이 상수항을 끼워 맞춰서 하는 방법도 있어. 근데 그 방법은 이 앞에 인수분해 단원에서 충분히 했던 거니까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출제자의 의도는 이 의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1차식이라는 거를 해주려면 이거를 이렇게 패턴으로 했을 때 판별식이지. 판별식이 또 완전 제곱식 돼야 되니까 판별식에 또 뭐를 써버렸다. 판별식이 2차식이 돼가지고 판별식에 판별식을 또 쓴 거지. 그래서 이 문제를 한 큐로 딱 설명을 하자면 얘를 내림차순 정리 후 판별식의 판별식 이 제로가 되면 되는 거야. 판별식의 판별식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얘가 지금 1차식 곱으로 되는 거에서 뭔가 깔끔하게 딱 안 떨어지는 그런 유형에서는 저거를 노리고 출제하신 거다. 판별식의 판별식이 제로다라는 거를 노리고 출제를 한 거예요.
자, 요거는 아까 계속 질문했던 것들인데 마지막에 한번 살짝 꼬아내 가지고 시작부터가 조금 귀찮아서 그런 거야. 우리가 아까 전에는 fx equal 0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고 잡았을 때 뭐 4x 빼기 f의 4x 빼기 5는 이거 하려면 이항시키고 나누기 하고 해서 찾았잖아. 근데 이번엔 처음부터 fx는 0이 아니고 f의 x 더하기 1은 0이다 이렇게 놓은 거지. 그러면 이 녀석의 근이라는 녀석은 이 전체가 알파라는 소릴까요? 요 x가 알파라는 소릴까요? X가 알파라는 소린 거야. X가 알파라는 소리라고. 그러니까 이번에는 f의 알파가 0이 아니고 f의 알파 더하기 1과 f의 베타 더하기 1 얘가 0이라는 소리인 거야. 그러니까 좀 더 꼬아낸 거지 한번 사실은. 그래서 우리가 아까 전에도 이런 거 있었잖아. F의 뭐 4x 빼기 3은 0 할 때 이게 알파가 되려면 이 녀석의 근은 알파 플러스 3을 4로 이게 근이더라 이렇게까지 했잖아. 이걸 넣어야 이 f 알파 0이니까. 그러니까 근 자체는 희한하게 생길 수도 있는 거지, 모양 자체가. 그러니까 얘도 지금 이런 모양이 되어줘야만 근이 되는 거다라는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f의 x-2는 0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럼 이게 근이 되려면 이번에 이 전체가 뭐가 되도록 만들어주자는 거야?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이걸로 만들어주자 이렇게 되는 거로. 그럼 그때 이 녀석의 그럼 해는 x는 이항시켜서 알파 플러스 3, 베타 플러스 3이 이제 이 녀석들의 근이 되는 거지. 그래야 알파 플러스 3이 여기 딱 들어가야 요 모양이 만들어지면서 근이 된 거지. 그래서 저 곱하기만 해주면 돼요. 저 분배 법칙 해주면 알파 베타에 3배의 알파 플러스 베타에 9가 돼버릴 거고, 알파 베타 지금 마이너스 4라 했고 2, 3은 6, 9, 그 마이너스 됐으니까 11 뭐 이렇게 나오는 거지. 자, 20번 요거를 좀 잘 봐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요 아이디어는 고2 때, 고3 때까지도 자주 많이 쓰이고요. 그리고 요 문제는 학교 내신, 고등학교 때 내신 기출로도 가끔씩 학생들 헷갈리게 만드는 문제로 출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럼 뭔 문제냐? 2차 방정식인데 저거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F 알파랑 F 베타가 0이 아니고, 만약에 F 알파랑 F 베타가 0이었으면 이게 fx라는 소리지 사실은. 근데 그게 아니래. 2가 나온대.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걸 좀 생각해야 되는데, 해라고 하는 거는, 근이라고 하는 거는 뭔가를 대입을 했을 때 결과가 는 뭐로 나야 돼? 0으로 나야 되잖아. 0을 만들어내는 거야. 2가 있으니까 이상하잖아. 2를 이항을 시켜버려서 어쨌든 는 0을 만들어내려고 노력해야 돼. 는 0. 자, 그러면 f의 x에다가 빼기에 2는 0 해서 아예 이 전체 fx 빼기 2란 녀석을 gx라고 새로 잡는 거야. 새롭게 잡는다고. 는 0이 나오게끔. 그러면은 우리가 g의 알파는 f의 알파 빼기 2니까 는 0 되고, g의 베타는 f의 베타의 빼기에 2니까 0이고, g에다가 이걸 잡아 놓으니까 알파를 대입해서 0이 나와요. 베타를 대입하면 0이 나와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제 이걸 알 수 있는 거지. gx는 0의 두 근은 이제 뭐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알파와 베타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는 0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이거는 지금 간단하게 2라서 그렇지만 우리 예전에 항등식 할 때 이게 1 넣으면 1 나와요, 2 넣으면 2 나와요, 3 넣으면 3 나와요 해서 이게 x로 만들어가지고 이항식에 푸는 문제도 있었어. 하다 보면 또 나올 거야. 그래서 이거의 두 근이 알파와 베타야. 그지? 근데 뭐 원래 뭐 요 2차식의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며. 그지? 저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며. 아, 그러면 gx는 x제곱 마이너스 5x 빼기 3입니다. 라고 이렇게 쓰면 틀린 거야. 틀렸다고. 왜 틀렸을까?
마이너스 2.
응? 아니야. 요거 때문에 그래요. 지금 gx 구한 거야, gx. fx 아직 안 건드렸어. gx는 0이란 녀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X는 0이란 녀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그럼 애들 쉽게 생각할 거잖아. 요 녀석이 gx겠네라고 생각할 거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고. 사실은 최고차항 모르니까 a라고 이렇게 적어줘야 돼. 최고차항 모르니까. 고등학교에서는 이걸 함정으로 많이 출제해요. 마지막에. 다시 한번 더 돌아가 보자. 우리 처음에 뭐 했다? 는 0을 만들어 달라고 이항시켜가지고 이런 패턴을 만들었는데 여기에 알파, 이 전체적으로 이걸 gx라고 잡았다고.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알파랑 베타를 집어넣어 보니까 어쨌든 는 0이 나와서 gx라는 녀석은 알파와 베타를 두 근으로 가지는 거지. 근데 원래 두 근으로 가지는 이게 두 근이라는 녀석이 이거였으니까 애들은 대부분 그냥 gx가 바로 저거예요 라고 해버린다고. 근데 그게 아닐 수도 있다고.
근데 여기는 마치 사실 x제곱의 계수, f의 최고차항 2차 계수가 1이면 당연히 g의 2차 계수도 1이겠지. 2만 뺀 거니까. 그래서 이거는 문제 좀 어렵게 안 낸 거야. 처음 배운다고. 학교 시험에는 이거를 갖다가 그렇게 안 하고 2나 3이 나오게끔 뭔가 다른 조건을 줘버린다고. 그래서 어쨌든 지금 이 문제에서는 a가 1이다 라는 것까지 된 거야. 그래서 어쨌든 우리는 이 gx라는 녀석이 x제곱에 빼기 5x에 빼기 3입니다. 가 됐고, 다시 그 gx 대신에 뭘 집어넣는다? 이걸 집어넣는다 이 말이지. 그래서 fx는 뭐다? x제곱에 빼기 5x에 빼기 1. 이런 거야. 물론 이게 좀 식 자체를 꿰뚫어 보면 이게 2가 나오려면 이항 시켜야 되니까 이게 나오려면 이게 당연히 이게 지금 2가 더 커지면 되겠네. 이 식보다 2가 더 커져 버리면은 당연히 이게 2가 나오겠지만 이렇게 풀어도 돼요, 사실은. 근데 그거는 좀 단편적으로 본 거고 아까 쌤이 얘기했던 이 A라는 그것까지를 갖다 캐치를 못하고 문제를 푼 거라고. 답은 맞을 수가 있지만. 선생님 어차피 2가 나오는 거니까 2차 계수 1이니까 아 그럼 fx는 저 2가 나오려면 이거 해야 이걸 갖다 알파 집어넣을 때 2 되겠네요. 물론 그렇게 풀어도 됩니다. 그렇게 풀어도 되는데 쌤이 아까 전에 좀 강조했던 거 있잖아. 이거를 넘겨서 는 0이 되도록 만들어서 치환시키는 거. 요 접근법이 고2 때나 고3 때 3차, 4차 함수를 다룰 때 좀 많이 쓰이는 표현이야. 그래서 요거 때문에 쌤이 이거 보여주는 거야. 지금부터 조금 연습하면 좋으니까. 고2, 3 때 처음 와갖고 배우는 것보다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그냥 는 0을 만드는 걸 치환시키는 이 스킬. 예, 그런 거 갖고 GX의 해는 알파 베타다. 는 0이니까. 그렇게 접근하는 패턴이 요 문제는 고1 거니까 좀 쉽지. 근데 고2, 3 되면 좀 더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스킬도 있다라는 걸 보여준 거예요. 그럼 끝났죠. 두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AB에 대해서 얘는 5고 AB는 마이너스 1이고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이거 세제곱해서 125 될 거고 마이너스에 3에다가 또 마이너스 1 플러스 될 거고 5 해서 140. 자, 그래서 마지막에 좀 센스가 있는 친구들은 바로 이걸 떠올릴 수 있어요. fx가 바로 이거 되겠네 떠올릴 수 있는데 충분히 사실은. 네, 이런 스킬이 있다. 요거를 조금 잘 보고 가자. 자, 그럼 여기까지 하시고 그러면 우리 토요일에 왔을 때 여기 항등식 되어 있는 나머지 정리 인수분해 부분 개념 설명을 다시 간단히 하고 문제풀이 하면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얘는 뭐예요?
응?
얘는 어떻게?
그 다음 시간 할 거라니까.